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몽선생입니다. 네, 여러분들 유학은요, 듣는 것과 실제 가서 부딪힐 때는 매우 다른 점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제가 유학을 갔을 때도 아주 오래전 일이지만 그러한 것들을 많이 느꼈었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저희 그 학생 중에 삼 년째 유학하고 있는 학생을 연결을 해서 어, 실제로 본인이 생각했던 싱가포르와 삼 년 동안 살면서 느꼈던 것이 무엇이 다른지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싱가포르 유학의 현실, 유학생들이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오늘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은수야 반가워.
안녕하세요.
그래, 먼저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몽쌤을 통해서 싱가포르 유학을 삼 년째 하고 있는 허은수입니다.
오. 그래, 참여해줘서 너무 고맙고, 이 현지 학생들이 느끼, 느끼고 있는 싱가포르 유학 생활에 대해서 아주 현실적으로 알려줬으면 좋겠다.
네. 네, 물론입니다.
은수야, 사실 은수가 처음부터 우리 유학원을 통해서 준비하지는 않았었고 중간에 유학을 바꿨잖아, 그치?
네, 맞아요. 사실 저는 다른 유학원을 통해서 어, 싱가포르 입국이나 학교 입학 관련해서 서류 등을 다 준비하고 했었는데, 어, 막상 싱가포르에 와보니까 어, 그 이상의 네트워크가 잘 형성되어 있지 않아서 저의 오빠, 친오빠 추천으로 몽쌤을 알게 되었는데, 어, 너무 좋았던 거는 싱가포르 와서도 계속 원활하게 소통이 이루어져 있어서 너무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도 늦게나마 우리한테 와서 그래도 어, 잘 마무리가 되고 또 우리랑 이렇게 지속적으로 연결돼서 참 다행이다, 그치?
네, 맞아요.
근데 전에 유학원에는 상당히 좀 불만족스러웠나 봐.
어, 일단은 카톡으로 계속 의사소통을 하는데 거기에서도 되게 해결되지 않은 부분도 많고 좀 답답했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 어디라고 뭐 내가 공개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지, 그치? 어, 우리가 더 열심히 해줄게, 걱정하지 마.
그럼요.
그래, 그럼 은수야 바로 첫 번째 질문 들어갈게. 자, 싱가포르 가기 전에 유학원이나 인터넷에서 많이 알아보잖아. 실제로 은수가 싱가포르 갔을 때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다를까?
저도 유학 오기 전에 싱가포르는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었는데 그냥 알기로는 되게 안전하고 깨끗하다 이런 생각만 가지고 이제 싱가포르에 갔었는데 막상 일 년 정도 유학생 신분으로 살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런 환상은 다 없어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호커센터 같은 야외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어 되게 위생적으로 깨끗하지 않은 부분도 많고 뭐 비둘기나 새들이랑 같이 밥을 먹기도 하고 또 그거 말고도 이제 학생들은 기숙사를 처음에 많이 쓰잖아요.
음.
그래서 기숙사도 보면은 되게 방도 좁고 어, 다양한 인종의 친구들이 같이 살다 보니까 위생적으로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큰 기대를 가, 갖고 가면은 실망을 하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은수 말처럼 이 싱가포르이 어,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그냥 검색을 해보면 정말 깨끗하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 근데 어, 쌤도 싱가포르에 한 십 년 살면서 느꼈을 때, 어, 이 호커센터 딱 가면 이거, 이거 뭐야? 어, 비둘기가 옆에서 밥 먹고 있고, 그지?
네.
위생관념이 우리랑 좀 다르다, 어, 라고는 생각을 좀 하긴 하는데, 어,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그 삶의 불편함이나 뭐 그런 게 있는 건 아니잖아, 그치?
네. 네.
어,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쌤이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어느 국가를 가든지 유학은 여행이 아니라 그 현지화돼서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대치를 낮추고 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자, 다음 질문 한번 해볼게. 최근 싱가포르 유학 비용이 많이 올랐다고 얘기를 하거든. 현실적으로 이 유학생들이 쓰는 한 달 비용이 어느 정도 될까?
일단은 저는 한 달 숙소비부터 하자면 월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그리고 식비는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쓰고 있는데 제가 사실은 어, 식비나 이런 생활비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은 편이어서 어, 보통 이 정도 쓰고, 근데 이제 워낙 집값이 비싸다 보니까 한국에 비해서 룸렌트 할 경우에는 백에서 백오십만 원은 예상을 해야 되고, 또 생활비까지 더하면 최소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은 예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다행인 거는 대학 등록비는 서양 국가나 이런 데에 비해서 싸가지고 생활비만 잘 충당하면은 잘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미국이 일 년에 일억 정도 최소치 잡거든. 학비하고 생활비 다 포함해서. 어, 근데 싱가포르의 경우가 물가가 아무리 높아졌다 해도 뭐 학비하고 생활비 이런 거 다 포함해도 일 년에 한 삼, 사천 원 정도 뭐 예상이 되니까, 어, 쌤 생각으로는 싱가포르는 대학 유학으로 유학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지는 않아. 만약에 조기 유학을 가서 국제학교 들어가면 얘기가 완전 달라지겠지. 이제 과거하고 비교해서 싱가포르 집값이 많이 오른 편이니까 뭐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유학 준비생들이 좀 예산을 짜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 은수가 싱가포르 삼 년 동안 살았잖아. 꽤 오래 살았어. 자, 삼 년 동안 살면서 가장 좋은 점을 얘기한다면?
가장 좋은 점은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있어서 그런 걸 경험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 근데 또 학생, 지금 학생 신분이고 또 여기서 취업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어, 싱가포르이 너무 좋은 국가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유학을 다 마치고 한국을 돌아가서라도 해외 취업 경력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메리트는 또 싱가포르에 있어서 가장 큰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서, 어, 싱가포르처럼 한국인에게 좋은 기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뭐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그 한국인들한테는 취업의 기회가 많으니까. 자, 근데 은수야, 누구나 다 취업되는 건 아니잖아.
그쵸.
어, 이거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지. 그래서 우리 취업 스터디 있는 거 알지?
알죠.
어, 그런 거 들어와서 또 열심히 한번 또, 어, 노력을 해주고 유학생활 잘 마무리하기를 기원할게.
네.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 마지막으로. 어, 이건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항상 물어보는 거거든. 싱가포르 유학을 다른 학생들에게 정말 추천할 수 있겠니?
어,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어.
일단은 거리상으로도 진짜 미국, 영국 이런 데 비하면은 굉장히 가깝고, 근데 가까운 유학 국가인데도 영어나 중국어를 잘 쓰고, 워낙 다양한 기업들이 싱가포르에 몰려 있다 보니까 주변에 아는 어, 분- 직장인 언니 오빠들 보면은 어, 너무 저도 거기, 여기서 정말 취업해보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 커서 어, 저 같은 또래 친구들이나 어린 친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쌤도 개인적으로 싱가포르라는 나라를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 유학지로는 뭐 괜찮은 것 같아. 꼭 미국이나 영국을 가야 될 이유가 없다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국가라고 어, 생각한다. 그래, 아무튼 오늘 인터뷰 너무 고맙고 뭐가 됐든지 어, 쌤이 항상 응원하고 잘 되길 기원할게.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우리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나보자. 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어, 예쁜 학생 은수의 얘기를 쭉 들어봤습니다. 사실 이 학생은 제가 좀 애착이 많이 가요. 왜냐, 왜냐면 처음부터 저희를 통했던 게 아니라 중간에 또 유학원을 바꿨고 좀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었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이 쓰입니다. 아무튼 이 학생이 삼 년 동안 겪었던 얘기를 어, 들어봤는데 어, 결론적으로 종합을 해보자면 유학은 현실이다. 듣는 것과 실제 경험한 거는 다르다. 그래서 어, 기대치를 좀 낮추고 어, 우리가 유학에 접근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영상 이쯤에서 제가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또 다른 학생의 이야기를 가지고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 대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 몽선생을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다음 편에서 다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